우리 한국어 능력 테스트 할게요. 우리 싫어요. 근데 사장님 하고 싶어요. 여보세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맨땅 에어비앤비. 우리는 맨땅 에어비앤비 직원 달님이에요.
저는 두 번째 직원 따이예요.
여기 지금 왜 앉아 있어요?
우리 한국어 능력 테스트 할게요. 우리 싫어요. 근데 사장님 하고 싶어요.
제가 오늘 따이랑 달님이를 불러가지고 받아쓰기를 할 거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달님이랑 따이가 손님을 만나고 채팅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따이는 편집도 하잖아. 그런데 우리 달님이 전공이 뭐예요?
어?
전공이 뭐예요?
전고기.
대학교에서 전공이 뭐예요?
여행 한국어.
여행 한국어를 전공했잖아.
몰라 사다. 뭐예요?
몰라?
뭐라고요?
한번 설명해줘. 베트남 말로 설명해줘.
Học ngành gì? Ở trường học, ở đại học học ngành gì? Tiếng Hàn du lịch.
몰라 사.
몰라?
전공?
전공.
Trời ơi. 여행 한국어 공부했어요. 4년.
여러분 들으셨다시피 우리 달님이가 4년을 한국어를 공부했지만 지금 전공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왜? 저 좀 알아요.
둘 다 4년 동안 한국어 공부를 했지만 의사소통이 안 되는 부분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받아쓰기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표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기 싫은데 억지로 내려와가지고 받아쓰기 시험을 볼 거예요. 자, 여러분 받아쓰기 시험을 볼 건데 이렇게 둘이 붙어도 옆에 사람 안 볼 자신 있어? 이렇게 둘이 나란히 앉아서 보면은 달님이는 따이 거 보고 따이는 달님이 거 보고 <laughs>
이렇게 괜찮아.
그래서 떨어져 앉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져 앉아서 할 거예요. A4 용지를 준비했거든요. 달님이 하나, 따이 하나,
<laughs>
이렇게
근데 나이 커요. 할 수 있어요, 언니.
따이 커? 따이 안 볼 거지? <laughs> 그러면 이제 받아쓰기 위에다 이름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이름?
채점해야 되니까 이 이름 하고 이름 땡땡. 이제 받아쓰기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제를 준비해왔거든요. 얼마나 맞출 수 있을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왼쪽, 2번 오른쪽, 3번 비행기 편명은 무엇입니까? 비행기 편명은 무엇입니까?
비행기?
편명은 무엇입니까? 4번 비행기는 언제 도착하나요? 비행기는 언제 도착하나요? 5번 빌라 내부에서는 금연입니다. 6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7번 임시 거주 등록을 위해 여권을 보여주세요. 8번 주변에 카페가 있어요? 주변에 카페가 있어요? 9번 변기에 화장지를 버리지 마십시오. 자, 10번. 10번 맨땅에 비앤비. 이거 틀리면 절대 안 되는데. 맨땅에 비앤비.
멘타?
맨땅에 비앤비. 딸, 이거 몰라? 딸, 맨땅에 비앤비 몰라? 자, 여러분 다 쓴 것 같아요. 다 썼어요? 다 썼습니까?
우리 다 썼어요.
달님이는 다 썼고, 딸 지금 10번 문제 못 쓰는 것 같은데?
빠이.
딸 맨날 보는데 못 쓰고 있어. 달님이부터 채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달님이의 빨리 내세요. 빨리 보면 안 되지.
빠이.